어?
<laughs> 아니 뭐 말한 거잖아.
아, 소름 돋네. 와.
김경모 선수가 빠른 시간 안에 지금은 승자조로 이제 16강으로 올라가는
서킷 브레이커 스토크 대 IM망.
김승현, 송병구, 박지호 선수 세 명의 프로토스가 카드를 놓고 대결을.
건강.
와!
김승현 선수입니다.
아, 진짜 이겨라 제발.
아니 근데 맥김이 형 점점 진짜 물소처럼 변해.
아, 제발 이겨라 진짜.
아니 왜 이렇게 얼굴 모양이 점점 왜 진짜 물소 형상을 띠지?
아, 푸푸전 연습을 제일 많이 했을 거예요.
당연하죠. 푸푸전 연습 많이 해야죠.
예. 아, 제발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올라가야 되거든요 진짜로. 예.
아 근데 둘 다 표정이 좀 안 좋은 보니까 좀
아, 당연하죠. 아, 둘 다 첫 경기들 아무것도 못하고 져가지고.
기분이 좀 안 좋네요.
예.
확실히 어느 선수가 끝까지 살아남게 될지
아 진짜 둘 다 올라갔으면 좋은 선수들인데 결국엔 패자전에서 만났네요.
아, 제발 이겨라 진짜. 맥키미 맥키미 화이팅!
화이팅!
맥키미 화이팅! 형님들 맥키미 화이팅! 가자.
가자. 김내 김내.
고매 몇 개 쏘면 주냐고요? 할인해서 5,000개만 쏘시면 바로 고매 드릴게요. 가자. 맥키미 화이팅!
무클랜 화이팅! 무망!
가자.
아니 아이디 무망.
좋아.
오, 새로.
세로 좋아.
김승현 선수, 아래쪽에 송병구 선수입니다.
어? 자리 걸리자마자 바로 약간 고개 갸우뚱했거든요.
누가?
송병구 선수가.
아, 진짜로?
네.
왜 그렇지?
김경모 선수에게
왜 그렇죠? 자리가 좀 마음에 안 드나?
마지막 기회예요.
아니면 일꾼은 좀 못 나눴나?
일꾼을 잘 못 나눈 것 같네.
아, 약간 맞지? 다르게 캐네.
발목 잡혔어요.
일꾼을 잘 못 나눈 것 같네.
멘탈이 좀 많이 파괴된 것 같은
송병구 선수는 예, 많은 명언들이 있죠. 푸푸전 토스가 불리하다. 그리고 카멜롯 푸푸전 토스가 불리하다. 부터 시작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명언들이 있는데, 예, 과연 서킷 브레이커 푸푸전은 예, 누가 이길 것인지.
네.
아, 맥키미 형님이 꼭 예, 이겨야 되는데, 아, 제발.
예, 복귀해주세요. 송병구 화이팅.
야, 제가 봤을 때 오스트레일리아 사시는 분들이네요.
제가 볼 때 LA 쪽 같은데?
오스트레일리아가 어딘 줄 아세요?
네?
어디게요?
아, 오늘 그렇죠.
네.
오늘 날씨도 좋고.
미국 아니 그 나라잖아요.
아, 그러니까 어디 나라냐고요?
예.
호주?
김경모 선수가 참
오, 아시네요.
네.
예.
복귀 전이었는데
자, 일단은 ASL 상대전적 예, 16강에서 졌었거든요. 예.
맥힘이 형님이 송병구한테, 예, 한번 졌었는데, 아, 제발 이기고 올라가야 됩니다.
상대방을 체제로 압박을 하는 이런 능력 자체가 좀 탁월했다고 보거든요. 그럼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굉장히 까다로워요. 어쨌든 프로토스가
예.
게이트 뭐 비슷하네요, 올라가는 속도는.
모였을 때 힘은 있지만 체제 자체가 딱딱하다라는 이런 측면이 있거든요.
그리고 둘 다 서치를 조금 늦게 하네요. 뭐 게이트 서치보다는 조금 더 미네랄 먹어서 다른 데 투자하겠다.
결국 상대방이 어떤 탱크로 상대를 했느냐에 따라서 하나만 상대를 해서 그 체제로 밀고 밀어붙여야 되는데
최종전 아웃사이더 박지호전이기 때문에 최종전만
예.
거기서는 체제 푸르로 김택용 선수처럼 원활하게 압박을 해서
올라가면 할만하다는 생각, 예, 들 수 있거든요. 양 선수 둘 다.
예.
저그가 뭔가
그쵸.
이게 고비입니다.
주도권을 잡지 못하게끔 한다거나
예.
야, 양 선수 다 가스 서치 하네요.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일단은
가스 서치.
아, 양 선수 다 짠 것처럼.
본인이 이제 빠른 스포닝으로 이제 주도권을 잡고 난 이후에 에어를 가고 나서 그리고 이제
일단은 누구는 세로 가고 누구는 가로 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누구는 대각하고 누구는 그거 세로로 가겠죠.
뮤탈리스크의 컨트롤로 좀 이득을 보기 시작을 하면서 상대가 어떤 체제를 선택을 했지 나는 이런 체제로 맞불을 놔야겠다.
야, 둘 다 대각.
그런
그쵸.
둘 다 대각에서
상성을 가지고 노는 능력 자체도 굉장히
봤어요. 와, 과연 반응.
자, 만났죠. 그러면은 X자로 꺾어야죠.
새로운 어떤 그 16강에서의
야,
야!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데칼코마니.
11시에서 바깥 그리고 서로 오전 방향을 그렇죠.
야, 오지네요. 예.
11시까지 7시로 가고 있습니다.
오, 어려운 단어 쓰네.
네. 이 둘은 뭐 거의 이제 단두대를 치기 때문에 어떤 실수도 하지 않기 안정적인 체제를 선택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고맙다. 자, 일단은 양 선수 둘 다 그거, 예, 사이버, 예, 똑같아요. 지금 양 선수 둘 다. 예.
네. One gate 코어.
양 선수 둘 다 코어 zealot이고,
코어질러.
이 일상이 크게 관리가 되면 복구하기 힘든 그런 상황이
제가 봤을 때는 김승현 선수 아마 21 two gate 하지 않을까. 예.
아니죠.
만들어져서
아닌가요?
코어 zealot 하고 서치를 가스 서치까지 했는데 21토 하긴 빡세죠.
이 김승현 선수는 이 경기를 패배했지만 그렇게 표정에 있어서 좀 나쁜 건 보였거든요.
안 할 것 같은데. 둘 다 그냥 one gate 로보.
서치가 됐죠.
아니 그러니까 서치를 했기
과연 이 송병구 선수가 그것을 극복한
예.
때문에, 서치를 빨리 갔기 때문에 12가스에 코어 zealot까지 하면 너무 가난하거든요.
상태에서 좀 더 이 자신감 있는 경기를 선택을 할 수 있을지가
21토 하기에는.
그런가요? 자,
하겠습니다.
서로 입구 넣고
예.
일단은 한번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지금 여기서 신경 거슬리게
야,
와, 오지게 갇혔는데요?
기분 전환하기 아주
pylon.
아니 이거는
좋죠. 네, 어찌됐든 간에 이런 식으로 자원
이야, 씨.
취소해야 돼요. 이거
그건, 예.
빌드 상에서 이렇게 컨트롤을 만들어내면은
완성시키면 오히려 손해고, 여기서
그쵸, 그쵸, 그쵸.
같이 이제 정찰 타이밍이
취소시키면 나쁘지 않아요.
예, 야, 씨.
주어졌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확실히 좀 기분 전환하는 데 도움이
세 마리나 갇혔었어요. 예.
그쵸?
되는 거죠.
거기다가 취소까지.
야, 이거는 송병구 선수가 좀 이득 봤죠.
네.
예.
조금 이득 봤죠, 조금.
많이 가지고 했고요.
그렇죠.
네, 먼저 첫 번째 펀치를 날린 쪽은 송병구 선수예요.
네.
아,
다시 이제 매너
왜요, 왜요, 왜요?
진짜 고사합니다.
pylon 못하게끔 zealot이 아예 가서 보초를 서고 있는 상황이고, 예, 어차피 dragoon이 나와야 저 probe는 도망갈 거기 때문에.
자, 일단은 dragoon 나오면은 일단, 푸푸전 카멜롯 전각 똑같이 dragoon 나오고
네.
그래서 먼저
나서의 싸움이거든요.
제가 볼
그러나
예.
때 누가 배짱 싸움 하냐 싸움이에요.
네,
그렇죠.
누가 먼저 one gate 멀티
이어나가고 있는 모습이고 빠져나옵니다.
예.
근데 양 선수들 다 안전한 스타일이라서 one gate 멀티는 안 할 것 같아요.
빠져나왔어요. dragoon이 나올 때가 됐으니까.
예.
해야죠.
입구 살리면서 서로 반대
자. 아니죠, 아니죠.
하기 힘들기 때문에 해야 됩니다.
방향으로 돌고 있는 모습인데요.
여러분 진짜 하면 무조건 이김.
그리고 송병구 선수 먼저 들어가면서 매너 pylon으로 자원에 좀
제가 볼 때 이거 one gate 멀티 때리는 사람이 이기는데,
양 선수들 다, 예, 안전 열매 먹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도록 만들어줬고,
이
둘 다
아,
매너라는 상황이
로보틱스 가죠. 예.
일단 송병구 선수는
그래도 아직 주입되지 않았다라는 것을
송병구 첫 번째 경기와 똑같게, 예,
버티스.
증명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었거든요.
로보틱스.
그렇죠. 게임을 하는 데 있어서 본인을 이기려고 들어온
그렇죠. 그리고 오메킴도 로보틱스일 거예요.
어?
상대방과 상대하는데 항상 멘탈이
one gate 멀티는 아닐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one gate 멀티죠.
흔들리거나 기분이 좋은 사람보다도 기분이 안 좋을
와,
야, one gate 멀티?
때가 훨씬 더 많을 것 아니겠습니까? 상대팀, 상대
아니죠, 로보틱스죠.
아니죠. 예.
플레이에서 기분이 나쁘게 하든 아니면 플레이로 찍어 누르든 어떤 짓이든 게임 안에서 허용하는
로보티스 왜 느리죠 근데?
로보틱스가 좀 느리게 갔네요.
범위 안에서 무조건
아!
예.
오, 좋다.
어떤 해야 되고 상대방을 상대로 기분이 안 좋다고 해서 경기력이 안 나오면 그건 절대 이길 수 없는 상태가
야, 이거 잡는 거 좋네요. 예. 이거 잡히는 거 기분 짜증나거든요.
완전
어?
되거든요.
근데
짜증나죠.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잠시만요. Dragoon, zealot,
와!
Wow, wow, wow.
야, 이거면 송병구 봉준 했네요.
Oh my god.
아니. 송병구 이경민 했네요. 예,
예, 여기 들어가서 봐요.
와, 송병구 경민 했습니다. 예, 이거 보여주면 절대 안 되거든요. 예.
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아주 좋은
자폭했네.
야, 이거 경민했습니다.
타이밍이었거든요. 김승현 선수가 매너 타이어보다 오히려
경민했습니다. 예.
와, 로보 3개.
더 큰 이득을 정찰 한 번으로 볼 수 있는 상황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로보 3게이트 대 1게이트 로보까지 돼 있는데 2게이트 늦게 짓는 거 보니까
입구 쪽에다가 로보틱스를 건설한다라는 것, 그거까지도 확인했고 본인이 게이트웨이 숫자를
one up reaver예요.
one up reaver, 그 다음에 리버까지.
이러면
시작은 비슷한 빌드였습니다.
와,
근데 one up reaver가 괜찮거든요?
다시 한번 이 송병구 선수는 아까와 같은 매우 안정적인 그런
아니죠. 한번 밀 수 있어요.
아, 그쵸, 그쵸.
빌드로 갈 수밖에 없는
예.
근데 다리에서 시간 끌다가 one up reaver 맞춰갖고 딱 나오면 one up reaver가 좋습니다.
거고요. 뻔히 본 입장에서는 이기는 방법 만들어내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약간 컨싸움이 될 것 같네요, 그래도.
야, 일단은 지금 빌드 상에서는
자, 여기서 리버 테크 좀 올리고 있는 모습이고 송병구.
네, one gate 상태에서 이제 robotics
김승현이 괜찮아 보이거든요.
아, one gate 멀티, 설마?
먼저 observatory 올린 다음에 이제 robotics 서플
one gate 멀티 one up reaver인가요?
그쵸, 병아.
베이까지 아래쪽에다가 지었죠. 여기는 이제 robotics 이후에
two gate one up reaver 있는데요.
2게이트 아니라고요.
3게이트까지
그래, 지금 one gate
1게이트라고요.
했고요.
예.
one up reaver 한다고요.
추가 게이트웨이에서 dragoon이 생산된 시점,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거 한번 밀 수 있다고요.
예.
예.
그리고 이 상대가 확장이
와!
아!
고매 몇 개님께서 500개 토큰 뺑갈 뭐야?
와, 감사합니다. 와, 진짜 가문의 비나네.
선수 리버로 버티는 앞마당을
야, 씨.
비타민 먹고 힘내겠습니다.
지키느냐 아니면은 앞마당에서 이제 일단 뭐 병력 싸움에서 앞설 수 있는 이런 상황이니까 김승현 선수는요.
감사합니다. 와, 뭐야. 오늘 처음 받았어? 500개?
네.
예, dragoon의 머릿수를 바탕으로 해서 상대방을 찍어 누르냐 요 차이가 될 것
와, 너 요새 진짜, 와, 안 되는데?
아,
아,
같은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죠. 지금 확장 가져가면서
예.
봉준이 진짜, 씨.
지킬 준비를 하고 있는 송병구 선수예요.
아.
네.
네, 다크가 올 수 있을 만한 그런 길목을 통해서 옵저버를 보내고
자, 일단은 리버가 곧 있으면
네.
추가로는 저 입구 쪽에 로보틱스를 지은 것은 바로 또 이 리버 생산 때문 아니겠습니까?
나오는데 그 전에 한번 타이밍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저기를 무조건 취소시켜야 돼요. 예.
네.
네, 빠르게 나와주면서 강공이 오더라도 어차피 막아낸다라는 생각인데,
무조건 취소시켜야 돼요. 지금 7드라군이거든요. 예.
와, 근데 이거 송병구 선수가 다리에서 시간 안
네, 여기는 지성현이 위주로
게이트웨이가 압도적으로 많은 상태에서 일단은 상대방의 피해를 최대한
끌어주면, 이거 오는 거 못 보고, 다리에서 시간 끌어줘야 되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끊어내고 그다음에 이제 리버 하나 정도가 지금은 슬슬 기어 나올 것 같은데 바로 그것을
이 다리에서 시간 안 끌어주면 바로 one side로 오면 막기 빡세 보이거든요?
빨리 들어가야 돼요, 지금.
어떻게 이제 잡아내느냐 요것만 지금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예, 김승현은 빨리 들어가야 돼요. 그래가지고 빨리 취소를 시켜야 됩니다. 왜냐면 리버가 나오기 때문에.
dragoon의 숫자를 완벽히 지금
와!
와! 고메 몇 개니? 500개! 맥킴이 가자! 자, 리버 나오거든요. 자, 리버 나왔거든요.
와!
위에 언덕 위쪽.
자, 일단 one dragon 따고 가네요. 와, 좋아요.
리버 안 쏘는데?
예? 좋습니다. 오! 리버!
어? 이거 이거,
리버!
리버 여기서 한번 터지나요?
어?
와! 와, 이거는, 예, 추가 3dragon 오기 때문에 이건 봉준했네요.
차이가 있기 때문에 리버가
예.
아, 이거는, 와, 리버가 안 쏜 게 컸다.
와. 예, 리버가 안 쌌거든요. 예. 와, 맥키미, 맥키미!
아.
맥키미!
지키지 못하죠.
맥키미 잘했어요!
상대 옵저버를 중간중간
맥키미 잘했어요!
좋아요. 지금까지 진짜 좋아요. 아직 근데 끝난 거 아닌데, 리버까지 나오는 거
오케이.
라는 그런
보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착각을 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이거 취소만, 아니, 이거 파괴만 시키면 돼요.
이 초반에 그 사이에 조금만 더 버틴 상태에서 내려왔다면
파괴만. 예. 들어가면 안 돼.
여기서 무리하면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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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무리하지 말고. 옵적으로 다 보고 있어요. 맥키미 형님이.
무리하다가 괜히 넥서스
예.
그냥 쳐다볼 필요 없이
지켜지면서 막히면 또 이상해지거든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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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깨고
예.
넥서스 깨고.
나가면 됩니다. 본인은 넥서스 지금 올리고 있으니까요.
넥서스.
그렇죠. 자, 여기 안쪽 들어가면서 여기
컨 좋아요.
오?
내구도가 때리면 터져요.
이야, 맥키미? 맥키미 왔다요?
와, 끝났다. 이건 진짜 끝났다.
와, 맥키미!
넥서스까지, 와!
야! 맥키미! 맥키미! 맥키미 왔다!
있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나이스. 좋습니다, 좋습니다. 와, 이거는 진짜 질 수가 없죠.
예.
예, 컨 진짜 좋았어요, 방금.
예, 진짜 좋았어요.
예. 어?
아, 근데 송병구 선수가 다리에서 시간 한번 끌어주고 진영을 갖춰서, 근데 리버가 안 쐈어요, 언덕에서.
그쵸, 그쵸. 예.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리버가 쐈으면 막을 수 있는 그거였는데.
왜냐면 언덕 리버 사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송병구 선수도 진짜 답답해갖고 계속 한숨 쉬고 있는 거군요. 왜냐하면 리버가 쏴야 되는데 말을 안 들으니까.
야, 이거는 맥키미 선수가 최종전 갑니다.
네.
예. 맥키미 선수가 최종전하고, 자, 일단은 이건 바로 쭉 빼야죠. 왜냐면 4드라곤밖에 없기 때문에. 예. one dragoon 먹고 출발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예. 야, 컨트롤 좋은데요?
네, 잘하네요.
예.
그래도 이렇게 오는 거 한번 또 다, 그쵸.
맥키미 오늘. 그렇죠. 야!
이거 병구 형 멘탈 나갔다.
아, 이거.
야. 지금 너무 급하다 하는 거 보니까.
하는 게 진짜 굉장히 급한데, 이게 또 이렇게 되면은 1경기 재판이에요.
네.
예, 따라가야 되지 공격 가면 또 막힙니다.
아, 근데 지금은 진짜, 근데 그때보다,
예. 그때보다 더 불리한 상황이죠.
아, 그냥 뭘 해도 진짜 힘든 상황이네, 이거는.
예.
예.
와, 이거는 왜냐면 상대가 이제 또 리버 다 나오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맥키미 형 또 여유 있으면 속업까지 누를 수 있거든요.
예. 예.
예.
김승현 선수는
야, 따라가네요. 따라가는 판단. 이러면은 더 이제 격차가 더 벌어지는 거죠. 예.
둘 다를 지금은
그래도 옵저버 끊는 건 굉장히 좋은데 옵저버 두 개나 끊었어요. 예, 송병구 선수가.
네.
그래도 침착하게 따라가네요. 예.
근데 이게 아까 그 빌드가 양날의 검이었는데, 그냥 진짜 근데 만약에 저렇게 했는데 맥키미 형이 막혔다 그럼 맥키미 형이 엄청 불리하거든요. 근데 컨싸움에서 결국에는 맥키미 형이 이김으로써 게임이 거의 많이 기울어졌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건 뭐 8대2인데, 와.
와, 그래도 셔틀.
예.
근데 이거 앞마당에 당연히 dragoon 놔둬야죠.
그렇죠. 놔뒀죠, 놔뒀죠.
예, 그쵸. 예, 기본, 예.
야, 맥키미, 맥키미.
왜냐하면 당연히 놔둬야 할 타이밍입니다. 저 정도는. 김봉준 아니고서는.
정면 나간 병력으로 시야 차단해주고 내가
자, 이거 지금 굉장히 지금, 예.
네.
아, 또 밖에 나가가지고 셔틀까지 잡으시죠. 아우!
와우!
요. 저거는, 예, 잡을 수도 있었는데 일부러 뺀 거는 뒤에 dragoon이 있기 때문에 다 싸잡아먹힐 수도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송병구 선수도 지금 최대한 그래도 할 수 있는 플레이 하고 있어요. 멀티 따라가면서 dragoon으로 주도권 주면서, 아, 주도권 지면서 이렇게 플레이 하고 있는데, 오메킴 선수 한 번 나올 때 좀 빡세거든요.
예. 근데 제가 봤을 때 맥키미 형님이 속업을 했을 것 같아요. 예, 돈이 제가 봤을 때 남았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자, 컨트롤 싸움.
근데 이게 지금 오메킴 선수가 병력이 더 많은데 지금 위치 때문에 지금 움츠러들고 있기.
그쵸. 왜냐면 움츠러들어도 상관이 없는 게 자원을 계속 먹고 있어서.
근데 한번 나가는 게 좋아요.
예.
이 주도권을 뺏는 게 좋습니다. 계속 이렇게 움츠러들고 있으면 별로 안 좋아요.
아니죠. 가만히 있으면 그냥 이겨 있어요. 예. 가만히 계세요, 그냥.
병력을 대충 대비하다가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이겨 있어요.
아, 예.
괜히 꼬라박다가 지면 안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짜증나게 하지 마십시오.
예.
예, 이러면서 아둔 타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예.
예. 자, 일단은 중요한 거는 한번 나가주는데 이 판단 좋습니다.
<laughs>
하나 더 추가로 김승현 선수 4게이트 게이트 숫자에서도
이거. 예.
아, 근데 제가 봐도 근데 김봉준, 아니 봉준이 말대로 굳이 two reaver 러시 가는 것보다 아둔 타고 그냥 주도권 잡고 플레이하는 게 좋거든요?
아래쪽
그렇죠.
괜히 two reaver 러시 가다 어영부영 막히면.
예. 아니 그냥 이거는 압박만 줘야지 들어가면 절대 안 되는 거고.
근데 제가 볼 때 probe 숫자랑 dragoon 숫자 보면 이건 제가 볼 때 한번 타이밍 잡는단 마인드인 것 같은데.
예. 아니 아니요. 이렇게 압박만 주면서 그냥 아둔 가야죠. 그게 제일 베스트 판단이죠.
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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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김승현 선수가 저 송병구 선수는 앞마당 활성화하면서 병력 세워두고 있습니다.
베스트 판단이에요, 그게.
견제 휘청거리면 안 됩니다.
예, 요거 하나 떨어뜨리면은 시간 버는 겁니다.
자, 일단은 이거는 옵저버로 봤기 때문에 다 이제 되는 거고. 자, 이러면서 안에 가둬놓고 아둔으로 올려야죠, 아둔.
떨구면서 최대한 싸움을 송병구 선수는 해야 되고요.
예.
제가 볼 때 dragoon 계속 추가하는 거 보니까 타이밍 잡는 것 같은데요?
근데 뭐 잡아도 나쁘진 않아요. 예, 세미만 나면.
예.
예, 짤 막히지 않는 이상.
아.
야, 맥키미, 맥키미.
야, 이건 뚫었다.
야, 이거 뚫을 수도 있겠네요. 예. 자, 근데 two reaver.
아케이드 기가 막히게 해야 돼요.
Two reaver.
아케이드.
어? 와!
와, scarab 막혔다. 와.
아, 근데 컨트롤이 좀.
바보.
셔틀 찍어야지. 셔틀.
나거든요.
그렇죠.
자, scarab.
와, 컨트롤 진짜 잘했는데, 병구야?
예.
와, 이거 개꼬라박았는데?
잡았어요. 자, 여기서 잘 버텼습니다. 송병구.
자, 이번에
여기서 잘 버텼어요. 셔틀.
셔틀.
아, 그래도 이 정도는 아직 괜찮아.
아, 이 정도면 다행이다.
만약에 저거 다 잡혔으면,
와, 저 dragoon 다 잡혔으면 진짜.
여기에서는 어찌됐든 조금 더 잘했죠.
와, 깜짝 놀랐네, 씨. 와, 소름 돋을 뻔했네, 진짜, 씨.
예, 만약에 저거 리버 터지고 다 터졌으면,
다 터졌으면 진짜 미래도 터졌다, 진짜. 와, 무엔터도 터지고.
이런 상태이긴
합방도 터지고.
한 번의
씨발, 졸업하고.
<laughs>
막아냈다라는 측면에서
와, 씨, 깜짝 놀랐네.
네, 요 셔틀까지만
뭐해, 뭐해, 뭐해!
어?
셔틀.
와, 야, 이거 좋았다.
오잉?
시간 존나 잘 벌었다. 와, 씨.
아, 근데 리버로 dragoon 좀 길망한 거 아니야?
와, 오졌네.
좀 안 좋은 그런 싸움을 만들어줬는데 뭐 이거 뭐 송병구 선수에게선
야.
근데 병구 형이 진짜 잘 따라가고 있어, 근데 불리한 와중에요.
아, 근데 너무 불리하다, 지금. 이래도 불리한 상황이거든요, 지금. 예.
그냥 근데 아까 봉준이 말대로 그냥 압박만 주고, 예, 아둔 타고 그냥 아콘 갔으면.
그쵸, 그쵸, 그쵸. 예. 아니, 근데 그렇게 해도 괜찮은데 컨트롤 너무 안 좋았어요, 맥키미 형이.
예, 맞아, 맞아.
예.
오늘 게임 좀 잘 보네요, 오늘. 역시 프프전은 잘 보네요.
미친 소리 하고 있네요. 예.
그다음에 아칸까지 대동을
자, 일단은 옵저버로 들어갔을 때, 아, 이거 뭐 내가 질 수가 없겠네 라고 생각할 겁니다.
네.
왜냐하면, 예, 이제서야 게이트 2개 더 늘어나고 있고, 그 다음에 아둔 이제서야 완성이 됐거든요. 예.
와, 근데 생각보다 잘 따라갔는데요, 진짜?
아니죠, 아니죠. 이거는 지금 자원차가 굉장히 계속 벌어지고 있는 거라서 지금 맥키미 형이 3용이 바로 가져가면 돼요. 예, 굳히려면은. 이 probe가 pylon을 안 짓고 그냥 바로 3용이 지어가도, 예, 굉장히 좋은 상황이거든요.
아니, 근데 왜 계속 probe 나가는 거 보고 해설을 시작하죠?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 원래 해설, 아니, 해설은 이 닥쳐!
일단은 발업이 돼 있네요. 예. 예.
하기 전에 해설을 해야 되는데 얘는 보고 해설하는데요?
아, 넥서스 좋습니다. 예. 아까 전이랑 똑같은 상황이죠. 예.
이거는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는데, 예.
그렇죠.
이거 설마 다크인가요?
네, 내려보내면서 본진 안쪽에서 scarab 한방 빵 터뜨리고,
아이, 리버죠, 당연히.
죄송합니다.
자, 도망가긴 다 도망가는데 멀티 안쪽에
야, 이거 한 방, 아, 이거는 격차 더 벌어지겠네요.
예, 이거 좋다.
예.
손해거든요.
이렇게 지금.
네, 자원적으로도 손해고요.
예, 또 그 정면에서의 그런 공격도 아직까지는 두려워야 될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본인 쪽에 dragoon 배치 자체를 할 수가 없는 거죠.
이건 <laughs> 저는 해설이 아니라 캐스터래요. 야, 이거는 뭐, 예, 지금 삼룡이 먹는 거 보고 있는데 송병구 선수가, 아, 이거 뭐 어떻게 할
들어가는 분위기.
그래서 자원을 안 당하려면은
방법이 없어요. 예.
따라가야죠. 뭐, 따라가거나 아니면 투아콘 타이밍 잡거나.
이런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아직까지 병력 구성이 완벽하지 않다 보니까
따라가는 판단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투아콘 타이밍은 너무 늦을 것 같고.
예, 맞아요.
3리버?
1편 사이에 본진에 들어와서 일꾼 한번 빼게 만들었고요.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바로까지
3리버는 뭐죠? 예, 일단은 3리버를 찍었어요. 예.
수비적으로 하겠다는 거죠.
기다려서 상대방이 들어오는 상태의 공격을 아까처럼 한번 막아내느냐, 요게 문제거든요.
야, 일단은 3리버를 찍어놨는데,
근데 송병구 선수가 좀 이렇게 오는 곳에 옵저버 배치를 좀 하는 게 좋아
자, 일단 한번 기다리네요.
다크 들어오는 걸 확인합니다.
보이는데.
야, 근데 일단 송병구도 병력 많아요.
네.
예.
우선 나왔던 김승현 선수 병력가 센터 뒤쪽으로 물러서고 있어요.
아, 근데 진짜 잘 따라갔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예, 김승현이 아콘을 뽑는 게 아니라 하이템플러가 좋아 보이네요.
멀티를 따라가면서 결국은 200대 200 싸움에서 뭔가 이제 상대가 다수 앞서고 있는
그쵸.
예.
사실은 맞으니까
왜냐하면 병력 이미 주도권이 있기 때문에
그쵸, 하이템플러.
멀티를 따라가는 입장에서는 수비적인 어떤 그 받아치는 공격을 좀
미래를 보고 templar 가는 게 좋죠.
와, 이제서야 세 번째 멀티 먹거든요.
시도할 수밖에 없을 것 같거든요.
근데 송병구가 병력이 많아요.
네.
예, 한번 잘 싸워야 됩니다.
위로 병력 보내면서 송병구 선수는 확장공사 들어갔고요.
오메킴 선수도. 야,
근데 이 게임 여기까지 그래도 가네요, 그래도.
그러니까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 하이템플러 드랍하는 게 제일 좋아 보여요. 지금 가만히 있으면서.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가만히 있으면서 맥키미 선수가 하이템플러 드랍.
공일업 됐어요. 여기는 노업입니다. 받아치는 공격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송병구는.
예.
예, 이게 가장 좋아 보이거든요.
그리고 다크 하나 찍어서 6시 쪽에 보내고 자기는 12시 먹으면서 공사하는 게 제일 좋아
그렇죠, 그렇죠.
템플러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보이거든요.
네.
한번 싸워도 되죠. 왜냐면 하이템플러 두 개 있기 때문에.
아, 근데 병력 차이 심하네.
예. 야, 맥키미!
또 미니맵 보이는데,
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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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 이거 계속
아우!
한 방, 한 방, 한 방.
좀 뒤로 빼서 싸워야지. 좀 뒤로 빼서.
자, 아칸 내려가고 어쨌든 강제적인 싸움인데 이거는 본인의 포지션 자체가 이게 셔틀 관리하느라고 본인의 포지션이 안 좋아요.
그렇죠. 오우, 씨.
그러면 언덕 위에서
와, 긴장감 뭐야.
야, 긴장감 개쩌네.
내려놓고 싸워야 됩니다.
자, 먼저
자, 이거 언덕 위로 올라갈 필요 없고 여기로 가면 지옥이고.
아래쪽에 압박 퍼붓고 있습니다.
예, 아칸을 두기 정도
문제는
하이템플러 쓰고 가겠다?
상대방의 많고, 자, 스톰도 있죠.
근데 꼬라박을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좀 빡세,
templar예요. 문제는
어, 애매한데?
약간 애매하긴 한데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잘 싸웠네.
네, templar예요.
잘 싸운 것 같은데. 잘 싸웠다.
오!
이겼다.
셔틀! 셔틀! 자, 리버를 잡았고, 리버를 본인 지금 리버를 잡았고,
변수가 돼야 됩니다. 질러 잘리죠.
예. 자, 기적적으로 리버 한기가 살아남긴 했는데,
잘 싸웠네.
아, 진짜 잘 싸웠다. 와, 다행이다. 와, 꼬라박을 수도 있었는데 잘 싸웠다, 진짜. 와, 씨.
예, 기본 병력이 좀
마키미, 마키미, 마키미!
내려오는 병력 이게
이 정도 바꿔주면, 이 정도 바꿔줘도 맥힘 형이 좋아요.
와.
왜냐면 미네랄 멀티 빨리 돌아가고 있고, 그 다음에, 스톰 개발이 이미 돼 있기 때문에.
야, 오지게 잘 싸웠다, 진짜.
다크하나가 지금은 상대방이 옵저버가 없는 상황이라
다크 하나가 있어봤자 이거는 시간만 버는 거고, 이러면서 12시 멀티 먹어야 돼요. 12시 멀티.
그쵸.
예.
물러서기는 할 것 같아요.
저 하이템플러 두 마리인가요? 일단 봐야 되는데 지금 추가타가,
네.
dragoon과 zealot이 보유하고 있는 김승현 선수예요.
예, 말이 안 되게 차이가 날 거예요.
네.
잘 뽑는다 물량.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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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이러면서 셔틀까지. 셔틀 견제 앞마당에 가면 지옥이죠.
왼쪽에 있던 리버 한 기가
와, 근데 송병구 선수도 진짜 잘했는데 초반에 격차가 너무 너무 심해갖고.
너무 크다, 너무 크다. 아, 근데 12시가 좀 많이 늦네요, 맥키미 선수가. 맞죠?
그냥 미네랄 먹고 뽑고 가면 끝난다는 마인드인 것 같아요.
아, 리버를 더 찍었네. 이거는 간다는 거네요.
예, 그 400원도 병력 찍어서 밀겠다는 마인드인 것 같아요.
빨리 끝내겠다.
네.
빨리 끝내서 박지호랑 붙겠다. 야, 자, 일단은 병력 지금 차이는 얼마 나지 않아 보이긴 해도 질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게임 끝납니다, 그냥.
병력 차이 많이 나 보이는데요?
그렇습니까? 너무 죄송하고요. 예, 양도 차이 나 보입니다. 예.
네.
High Templar 4방 쓸 수 있어요, 4방.
네.
예.
다 쓸 거 다 쓰고 또
Zealot밖에 없거든요.
네.
그리고 셔틀 one reaver까지. 와, 이거는 맥키미. 야,
아,
맥키미, 맥키미, 맥키미. 나이스! 야, nice, nice, nice. 여기까지 왔다, 여기까지 왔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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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맥키미, 맥키미, 제발. 제발, 우리 맥키미 형 이겨야 돼, 이 새끼야. 우리 맥키미 형, 제발. 아, 아쉽게도 송병구 선수는 24강, 예, 탈락하게 됐네요.
예.
예. 아, 아쉽네요. 맥키미, 맥키미, 제발. 최종전입니다, 최종전입니다.
Pusan 대 오메킴.
dragoon들이 얌전히 입구 쪽에
재밌겠다. 최종전 재밌겠다.
와, 또 500개! 고매 몇 개, 형님! 500개 감사합니다!
와, 와, 오늘 고매 형님이 다 싸주셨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저 오늘 1500개 받았는데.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형님. 가자. 와, 맥키미 형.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최종전입니다. 맥키미 형 올라가게끔 응원 많이 해줍시다, 여러분들. 경기 시작 전에. 가자. 꽃설련이 하나 팬가입 감사드립니다.
팬클럽까지 감사드리옵니다.
예. 자, 일단은 5분 뒤에 시작하는데 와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걸리네요.
와, 제발. 맥키미 형 꼭 올라가야 돼요, 진짜. 스타 전략 전술.
와고 좋습니다. 병구 형님 봉준.
아, 씨발 진짜.
근데 병구 형 최근에 푸푸전 승률 좋았는데, 아니, 빌드에서 다 갈리는데 너무?
그러게요. 아, 빌드가, 예, 빌드바를 다 못 먹고 들어가네.
근데, 맞네. 근데 패자전에서는 빌드가 리버가 안 쏘네.
그러니까 리버 내가 봤을 때 잘 쐈으면은 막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언덕 리버 사기라 가지고.
막지.
와, 근데 운도 따라왔네요. 예. 아니, 근데 이게 마지막에 또, 와! 우리 고매 몇 개, 형님!
와!
아, 500개. 아, 예, 형님 말씀하세요, 형님. 예, 잠시만.
뭐해? 빨리 고매, 아, 매니저 안 드리고.
고매 몇 개, 고매 몇 개.
아니, 저 이모티콘을 보면 돼. 와, 진짜 방송.
형님, 예, 말씀하십시오, 형님. 예. 오늘은 신스 280이라고요? 그게 뭐예요? 예, 형님 말씀하십시오. 예. 형님 뭡니까? 형님 뭡니까? 예. 최종전 가기 전에 형님 뭡니까? 예.
3000개 남았냐 물어보시는데?
3000개 남았냐고요? 아니 형님, 근데 고매 목적이 뭔데요? 제 방 고매 뭐 별다를 거 없는데? 형님 그냥 만약에 실수하면은 그냥 형 욕 오지게 먹을 텐데. 고매는 열흘만 되는 건데 일단은 제가 5000개라고 했는데 형님 왜요? 뭐가 목적인데 들어볼게요. 그냥요.
그냥요.
유튜브 보다가 예. 지쳤어요. 뭐가 지쳤어요?
아, 유튜브로만 보다가 지쳤나 보네.
아, 이제 그래서 생방을 즐기겠다. 관심을 받고 싶다. 형님 진짜 관심 받는 그거는 딱 하나 있습니다. 형이 여기서 바로 개포스 있게 씨발 만개 팍 하면서 야 이 개새끼야 고매 내놔라 하면 진짜 관심 여러분 형님 진짜 오지게 받을 수 있습니다. 진짜. 예. 완전 진짜 관심 다 드릴게요. 있는 감시 없는 감시 싹 다. 예. 진짜로. 있는 감시 없는 감시 싹 다 드릴게요. 고매는 무슨 씨발 개멋있어가지고 형님. 예, 형님 만약에 실수한다? 그러면은 그 포스 때문에 못 내려요 형님을. 예. 진짜로. 아시겠죠 형님? 잠시만요.
응, 안 쏜대.
자, 일단은 제일 중요합니다. 제발 우리 맥키미 형님 최종전까지 왔습니다. 우리 맥키미 형님 꼭 올라가게 해주시옵소서. 제발 저의 복수를 해주세요. 저의 복수를 해서. 내 복수네. 그러고 보니까 무엔터 복수. 제발. 만약에 라박이 형님한테 진다. 그럼 무엔터 라박이 형님한테 다 탈락하는 겁니다.
<laughs> 표정 봐, 씨.
예. 와.
와, 근데 이거 개인적으로 기대된다. 제가 근데 맥킴 형이랑 아웃사이드 좀 해봤거든요?
예. 못하죠.
아니, 아, 근데 제가 볼 때 근데 지호 형이 아웃사이더 하긴 빡센 맵이거든요?
제가 더 잘하거든요. 그렇죠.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네, 손이 진짜 많이 가거든요?
예.
그리고 그 박지호 선수가 유일하게 진 맵이 아웃사이더거든요. 말 다 한 거죠?
저한테요?
네.
제가 아웃사이더 잘해요.
아, 저 말도
저 아웃사이더 잘해요.
뭘 잘해요, 당신이.
미친 새끼인가?
와, 스타투. 진짜 내가 스타투 계속했으면. 와, 대엽이.
뭐야, 대엽이 얼굴 왜 이렇게 많이 바뀌었어?
<laughs> 그러게.
뭐야, 대엽인지 몰랐어.
근데 제가 어제 진짜 그 말을 했거든요.
무슨 말요?
제가 만약에 롤 했으면은 진짜 아마 SKT1 가지 않았을까.
아!
왜요?
아니 그냥 심해서 못 빠져나갔어요.
아 진짜 롤 프로게이머 준비했으면 SKT1 아마 가지 않을까.
너, 아, 헛소리 하지 마 진짜.
야 가자. 제발 맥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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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야 돼요.